안녕하십니까. 여행 칠 일째. 저희는 나트랑에서 지금 일 인 일 실 침대 이 층 버스를 타고 세 시간 반 동안 지금 무이네로 출발할 계획입니다. 자, 우리 누워있는 우리 회원님들도 한번 보시고요. 앉아있는 회원님들, 또 내부 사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에, 에, 좀 편안히 갔으면 합니다.
자, 아, 나 칠십 평생 처음 이 차를 타봅니다.
아, 그러십니까?
예,
예, 영광이시겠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예. 네.
좋죠?
예, 나트랑까지 올 때에는 상당히 두 명씩 침대에서 예, 왔기 때문에 불편했지만, 예, 나트랑에서 무이네로 가는데 일 인 일 실이기 때문에 편히 갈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 저도 누워서 가야 되기 때문에 줄까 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.